자, 가방 하나씩 들으시고 가방 안에 가위가 있을 거예요.
어.
그죠?
어, 있어요, 네.
예, 예. 가위가 재밌죠? 끝에가 휘었죠?
음.
사과 꼭지를 이렇게 똑 따주는 거예요, 이렇게.
음.
오.
왜냐면 이게 많이 담으면 꼭지가 얘를 찌르잖아요, 그죠? 그럼 상처가 나니까 안 찌를 정도 선에서 이렇게 똑 따주시면 돼요.
네.
그리고 여기다가 살살 <laughs> 부딪혀서
음. 음.
네.
멍들지 않게 살살 따시면 돼요.
어, 이거 맛있게 생겼다. 그래서 먹어보자.
어, 바로?
예, 바로 드셔도 돼요.
바로 먹을, 먹을 수 있대.
예.
어. 이게 하나, 하나, 하나로, 어.
음!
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음. 나 사과 좋아해. 아, 엄마가 맨날 아침에 사과를 줘.
어!
아침에 먹는 사과가 맛있다고.
음,
좋다고.
아침 사과가 보약보다 좋다고 하죠, 어른들은.
음.
예.
진짜 크, 진짜 크다, 얘.
큰 거 어디 있어?
아니, 왜 와? 얘 엄청 커 보이는데? 아니, 왜, <laughs> 왜 온 거야?
어, 어, 너 잘못했다. 다 해봐야겠다. 사장님!
가지가 부러지면 지금은 괜찮은데 내년이 문제예요.
어, 미안해요.
어. <laughs>
아니, 아니, 미안해요. 힘을 좀 너무 많이 줘가지고. 아, 미안해요.
그러면 이거는 내년에 사과가 여기 하나 달릴 거를 내년 거를 따신 거예요, 미리.
어떻게 되는 거예요, 이거? 아, 미안해요.
<laughs> 내년 거를 미리 따신 거예요.
아니, 왜 그랬어?
죄송합니다.
아.
생각보다 되게 섬세해야 되네.
어.
섬세하게 그게 따야 돼.
맞아.
이거는 약간 흠집 있는 사과 있죠? 못난이 사과라고 해요.
음.
음, 어, 주영이, 주영이 사과.
그거, 그거 갖다가 즙을 낸 거예요.
응?
<laughs>
로빈 사과잖아. 어. 딴 거 봐봐. 모나리 사과만 땄잖아. 음. 완전, 음.
다른 건 아무것도 첨가 안 된 거예요.
아무것도 안 한 거죠?
예, 아무것도 안 먹어.
달고 이제 아침마다 먹으면,
와.
예.
장난 아니겠는데?
음. 왜?
어?
왜?
깰 수 있어, 이거?
어떻게, 이렇게?
이거 회사 진 사람이, 이거 회사 진 사람이,
잠깐만, 내기가 뭔데? 나를 좀 이렇게 좀, 좀, 좀 에너지를 줘야지.
아,
여자친구 소개시켜주기.
여, 여자친구? 일단 해봐.
일단, 일단 한번 해보고.
어.
어, 이거 너무 힘든데? 나 손이 힘이 없는데? 어, 잠깐만.
남자 아니야? 남자 아니네. 아.
해봐봐. <laughs> 손이 부러졌어.
어?
<laughs> 아니네.
어?
손으로 뭐 이렇게 만들지 마. 야, 이게 제 부분.
안 돼, 이거. 사과 딱딱해. 어이씨.
아, 아니야. 오, 오, 쉣. 잠깐만. 어, 열렸어.
좋아. 아, 좋아.
<laughs> 아, 맞네. 맞네요. 이게 기술이네.
아니, 근데 이거 여러 번 해가지고 그런 게 어딨어. 한 번 해야지.
솔직히 소개나 소개팅으로 만나는 사람이 없어서.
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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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왜?
나 그야.
어? 어때?
이쁘긴 하다.
예쁘지? 음, 음, 너무 예쁘지?